지금 뭐 하시는 겁니까?
아, 이제 봄이 슬슬 오니까 물, 물 이제 수분량도 좀 조금씩 늘려줘야 될 타이밍.
우리 예. 어, 손을 이게 손을 흔드는 스냅이 이게 예사롭지가 않네요. 세차 좀 하셨나 봐요.
예. 이게 또 너무 한쪽으로 하면 천엽이나 이런 데 건들면 안 되기 때문에 스프레이식으로 이렇게 딱 해주는 게, 예.
네. 네. 스프레이식으로. 어떻게 지금 이제 보면 이렇게 이제 흠뻑 주나요?
이제 슬슬 좀 흠뻑 주, 줘야 될 때가 좀 된 것 같아요.
그거 어디서 뭐 싸이 흠뻑쇼 이런 데서 보고 배워온 것 같은데. 예.
나름대로 노하우가 좀 있죠.
아, 이게 난초가 아주 이 정도면 뭐 한국, 일본 통틀어서 최고의 난초들을 모아놓은 난실 같아요. 예, 이게 뭐 하나하나 이거 보면은 이게 들었다 하면은 막 수-, 수천짜리가 쫙 있는 것 같은데.
그러죠. 이게, 예, 뭐, 아무리 못해도 몇 조씩은 되죠.
역시 이게 그렇죠. 예?
<laughs>
<laughs> 제가 보기에는 특별하게 이 난초가 눈에 확 띄는데, 이야, 이게 뭐 보자.
예, 예, 이게,
몇 번 시리즈 십 번, 금모단 십 번이라고 써 있네요.
예, 좀 더 십 번에,
이게 그 옆에 것도 아주 그냥 도드라지게 이쁜데 특히 이게 이뻐요.
아, 예, 그렇죠. 이게 모촉이, 모촉이 예, 원래 엄청 좋았던 거예요.
이거 난초, 네, 이것도 엄청 좋은데요?
그래갖고 완전히, 예, 이거 완전히 거의 강탈당하다시피 해가지고,
좀 들어봐도 되죠? 네. 이야, 아, 강탈당한, 예? 어, 이게 난초는 강탈해도 되는 거죠. 어? 사람은 강하면 안 되는데.
어, 뭐,
이야, 저, 아, 저 왜 이렇게 떨어?
<laughs>
누구인가?
진짜.
지금 누가 소리를 내었어?
여기저기서 지금 난초 흥정하냐고 지금 정신이 없어요.
그쵸.
네, 네, 다 서로 강탈해 가려고. 와, 이게 겨울인데도 때깔이 이렇게 아름답고 서반에 두꺼운 난육에, 그죠?
예.
후육성에 아주 건강하고 죽도 빵빵한 것이 너무 디티한 게 아주 보기 좋습니다.
둥글둥글하면서
야, 금모단 호에서 분촉되고, 실례지만 이게 분양할 당시 얼마에 분양하셨나요?
금모단 호에서 이게 번척된 거라, 예, 예. 거의 뭐, 뭐, 헐값에 그때 한 이백오십, 이백칠십 그랬을 겁니다.
네, 헐값에, 헐값이면은 이백오십. 어, 아, 그게 근데 한 일 년 전인가요?
이게 일 년 반 정도 됐는데,
일 년 반 정도. 지금 우리 회장님 같은 경우 이 정도면 얼마에 사시겠어요?
뭐 한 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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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종자의 디엔에이가 있으니까, 못해도 이거면 오, 육백 된다고 봐야죠.
종잣값이 있으니까. 그렇죠. 종잣값이 있으니까. 오백오십 불러도 사실 거예요?
예. 그죠, 사죠.
사죠.
나는 이 종자를 아니까.
아, 그렇지. 그래서 아는 게 중요해요.
예.
와, 이거는 이제 시-, 요즘 가장 핫한 흑모단 백호네요.
아, 예, 예.
예, 월생에서 이제 흑모단 백호로 가는데 흰색의 어떤 호 무늬가 연속성도 아주 좋고, 어, 되게 특별해 보이네요. 요 무늬를 보면은.
예, 자태도 양쪽의 사이즈가 콤비에 딱 일, 일관성 있게 돼 있고.
이야, 네, 네. 이게 아주, 이게 조금만 시간이 지나면 이 가격이 엄청 날 것 같네요.
맞아요.
얘는. 예, 그죠? 뒤에도 이게 신화 나오는 게 무늬를 딱 물고 나오고, 와, 이죠.
예, 예.
요즘에 이런 난초, 그러니까 난초가 많다 많다 해도 이게 사람들이 사서 베란다에 들어가서 숨어버리면 난초 사실 보기가 어렵거든요.
이래, 그렇죠.
그죠?
와, 이 백모단도 조그맣지만은 굉장히 화려하고 이쁩니다.
예, 예, 예사롭지 않죠.
맞죠? 근데 우리가 여기 난실이 이게 우리 난실이 아니신데 <laughs> 남의 난실 들어와서 잠시 물 주는 틈을 이용해서 주인 행세 해봤습니다.
예. 잠시 물 주를 때 살짝. 예.
어디서 주인 행세야, 주인 행세가?
이거 뭐 난초 없어진 거 없죠?
예.
사장님, 회장님 주머니 한번 봐봐요.
성심성의껏 전부 뱉어.
저, 전혀 손댄 거 없습니다.
저 없죠? 없습니까? 네, 없어지면 회장님 책임이에요.
얼른 장가야 되겠네요.
언능티 합시다. 언능티. 대한민국 유일하게 본비를 갖고 계신 우리 모단 패밀리 향계 회장님께서
우리 모단 패밀리. 향.
난실에 오셨다 그래서 오늘 찾아와 봤습니다.
예, 한국에
아, 회장님 빨리 이것 좀 보여줘요. 어디 가세요? 회장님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어, 여기 한번 쭉 제가 몰래 와서 한번 촬영을 하긴 했는데 그래도 회장님 또 직접 오셔갖고 난초들 보면서 얘기 좀 들을게요. 네, 본비네요. 와, 진짜 영롱합니다. 그죠? 영롱하고 어, 이 난, 이 본비 이게 고가인데 이걸 사신 이유가 뭐예요?
이유야 있지.
아, 이유가 있어요?
<laughs>
어신도도 조그만 거 하나 사놓으셨네요.
신도, 음, 음, 금백관.
어신도도 이쁘네요. 귀엽고, 그죠? 건백간, 어, 건국전에서 백복년으로 간 건백간도 이렇게 모아놓으셨고, 이거는 이제 금모단 시리즈로 이렇게 쭈르륵 모으시나 봐요.
예, 그렇죠.
이렇게 모으시고, 와, 이거 흑모단호, 이거 진짜 멋있네요.
네, <laughs>
이 월생 시리즈, 이 월생도 아주 천엽이 아주 기상이 강하게끔 데코를 쫙 물고 나오네요.
예, 멋있죠.
월생 모촉이 엄청 멋있습니다.
음,
이게 십 번이라고 써있는 거 보이고, 옆에 십 다시 이가 있고 또 십 다시 일이 있네요.
십 다시 일, 예,
그러면은 추측하건대 이거를 제일 먼저 사셔갖고 자촉이 붙고 얘네들은 분촉해서 이렇게 왔는데, 처음에 한 촉을 사갖고 지금 하나 둘 셋 네 개 다섯 촉이 됐네요.
군초, 예, 예, 예.
그죠? 오, 이건 사실 때 얼마 정도에 사신 거예요?
육백오십.
육백오십에 사갖고 이렇게 되고, 그러면 뭐 이거 분촉했으니까 저한테 한 이백 정도에는 분양하셔도 될 것 같은데요.
그럼 가까이 와봐. 이거나 먹어라.
안 되는데, 그냥 오늘 기분도 좋고 하니까 드릴게요.
아, 예, 오늘 촬영도 하고 하니까 어, 기분 좋죠. 그럼 이거 촬영값이 있으니까 한 이백에 저한테 한 촉 분양해 주시는 걸로 하겠습니다.
<laughs> 거저다.
<laughs> 감사합니다. 잘 키우겠습니다. 제가 이 맛에 찍으러 다닌 거 아니겠습니까?
<laughs> 그렇죠.
<laughs> 예. 어, 계림도 아주 이쁘게 잘 키워놓으셨네. 정갈하니 잘 키우셨고, 백모단도 이렇게 시리즈 있고, 이 왕검도 있고요. 왕검도 이쁘다 이렇게 하니까, 그죠? 서학도 이렇게 있고요. 음, 어떻게 하다가 이 부귀란에 입문하게 됐어요?
예. 우연찮게, 어, 꼬였다나?
네. 꼬였어.
<laughs> 그래 왔는데, 예, 예, 예.
<laughs> 그죠? 그냥, 그냥 집에서 석부작에다가 돌에다가 난초 하나 붙이려다가, 예, 요까지 이렇게 오시게 된 거죠.
그렇죠.
아, 이것도 진짜 멋있네.
요, 음,
이거는 뭐 이렇게 뭐 전 세계에서도 보기 힘들 정도로,
최고의 선배. 화이팅!
예,
예, 모단금 대주네요.
예, 예.
모단금 대주. 와, 어, 이것도 너무 좋다.
그렇죠.
완전 무대를 뒤집어 놓으셨다.
이것도 색감이라든지 무늬가 이게 모단금으로 가고, 오, 이거 진짜 좋네요.
음, 음. 다 줄이 다 나와요.
줄이 다 나와요?
음,
어, 사람이 이제 나이 들면 주름지듯이 난초도 이렇게 가나 봐.
음. 월생간.
월생강. 이것도 진짜 뭐 유명한 멋있는 난이죠. 좋은 난은 회장님이 다 갖고 계셔. 그쵸?
운이 좋았죠.
뭐 운이 좋았죠. 예.
음.
<laughs> 아, 그렇죠.
범배님이 많이 줬잖아.
그러니까 제가 줬으니까 저는 뺏어갈 권리가 있어.
<laughs>
그죠?
졌다가 뺏는 게 더 재밌죠.
이제 봄이 되면 본격적으로 얘네들이 물이 올라오면서 살이 포동포동 찌면은 정말로 이쁠 것 같아요.
음, 음, 음.
그죠?
신화도 나오는 거 보세요. 음, 음.
신화도 이제 다 무늬 이렇게 다 물고 나오고, 어, 신나겠어요? 이것만큼은 죽어도 못 판다. 이것만큼은 때려 죽여도 못 판다. 어?
범비.
봄비, 어, 일억 준다 그래도 안 팔 거죠?
<laughs> 안 팔죠.
이억.
왜 범비를 샀냐면은 상징성.
네. 상징성.
예,
그리고 이게 또 신화도 붙여갖고 봄비가 또 자촉이 붙었고, 예, 또 세계에 뭐 몇 척 없는 난초니까 또 뭐 이런 난초 봄비 이렇게 전시회 나가면은 시상도 가능하고
예, 예. 그렇죠. 갖고 나갈까 말까.
갖고 나갈 거야.
<laughs>
그래도 우리가 올해 세계 난초 박람회를 개최하기로 했으니까 그래서 한번 보여줘야죠. 사람들한테 보여줘야죠.
그래야죠. 예,
이게 멋진 난초들이 이게 좋은 게 혼자 갖고 있다고 좋은 게 아니에요.
예.
이렇게 나한테 분촉해서 싸게 나한테 분양하고, <laughs> 그죠?
음, 그러네.
그런 게 좋은 거죠.
음.
그래도 창원에서 멀리 올라오지만 올라와서 난초 보고 이렇게 가면 힐링도 되고 기분이 좋죠. 좀 젊어지는 기분도 들고.
예, 좋죠. 예.
네.
이 맛에 사는 거죠.
네, 그러니까. 아, 그건 진짜 좋아요.
예.
그죠? 이렇게 개성이 확 나오는 난초가 진짜 뭐 계속, 네, 사람의 눈길을 그냥 엄청 사로잡죠.
예. 발색이 잘 됐네. 예. 음.
와. 청해호를 마지막으로 인사해서 회장님 난실 마무리하겠습니다. 회장님 감사합니다.
예.